안녕하십니까. 월드부동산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쓰리룸 월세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동구에 있는 쓰리룸 월세로서 월세 금액은 120만원입니다. 강동구는 살기 좋은 도시입니다. 월세 정보를 보겠습니다. 월세는 120만원입니다. 보증금이 1억 원이고 관리비 6만원이 있습니다. 입주는 10월 중순에 입주가 가능합니다. 방이 3개고 욕실이 2개입니다. 5층이기 때문에 조망권이 양호합니다. 강동 역세권이고 천호 역세권입니다. 강남권 생활문화 강동구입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건물 정보입니다. 다세대 주택입니다. 건축물 대장상 29.77제곱미터나 실제로 사용하는 공간은 확장을 하여 53.83제곱미터입니다. 연면적은 412.52제곱미터입니다. 2013년도 준공이 되었고 6대 주차가 됩니다. 건물 전체 주차입니다. 위반 건축물입니다. 쓰리룸이고 월세는 120만원입니다. 토지정보입니다. 국토이용 법률로서 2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다른 법령으로는 과밀억제권역입니다. 공시지가는 2022년도 기준으로 620만 2천원입니다. 도로는 세로 각지 접하고 있습니다. 주변 정보입니다. 지하철은 8호선, 5호선, 9호선. 공원은 114만 8천 제곱미터의 올림픽공원을 근처에 두고 있고 한강시민공원과 길동생태공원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학교는 한채들 위치하여 동북, 둔촌, 배재, 한영, 외고 등이 근처에 있고 근처에는 초등학교와 중학교도 있습니다. 병원은 아산병원, 보훈병원, 경희대병원, 마트는 현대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 하남의 스타필드, 고속도로는 경부, 중부, 수도권 제1순환, 올림픽대로, 강북 연결이 쉽습니다. 올림픽대교, 천호대교, 구리 암사대교, 강동대교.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가성비가 좋은 쓰리룸을 구하고 인프라가 잘 구축된 곳을 선택을 하고 이왕이면 강남 생활문화권 강동구를 선택을 하면 후회가 없겠습니다. 월세는 1개월이 지나면 계약이 체결될 수 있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하겠습니다.